Daily Bible Quiet Time 건작동 말씀묵상.
반갑습니다. 오늘은 삶으로 증명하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야고보 장로는 한탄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믿음이 있노라 하고 말하는 자는 많은데 진짜 살아있는 믿음을 소유한 자는 적더라는 것입니다. 어느 한 사람이 진정으로 예수님을 믿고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어떤 믿음이 성경에서 말하는 살아있는 믿음, 참 믿음, 구원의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자신의 믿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것이 참 믿음임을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근거는 무엇입니까? 도대체 진정한 믿음을 어떻게 알 수 있단 말입니까? 오늘 본문에서 야고보 장로는 어떤 사람의 주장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이 어떤 사람의 자기 주장은 믿음이 있노라는 것입니다. 곧 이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자기가 믿음이 있다고 자랑하고 있습니다. 현대어 성경은 이 사람이 믿음이 깊은 그리스도인이라고 주장한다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말뿐인 사람이었습니다. 지금 야고보 장로는 이 어떤 사람이 믿음이 있다고 말은 하지만 실제 믿음의 행함이 없다면 아무런 유익이 없다고 일침을 놓고 있는 것입니다. 본인은 믿음이 있다고 주장하지만 그것은 착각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아무리 믿음이 있다고 스스로 떠들어도 행함으로 그의 믿음이 입증되지 않는다면 그의 믿음은 위선일 뿐이라는 것이죠. 입으로만 떠벌리는 믿음입니다. 그런 믿음 자체가 이미 죽은 것이라고 야고보는 진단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확실하게 짚고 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야고보 장로는 믿음과 행함 이 두 가지를 비교하면서 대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정확히 인식해야 하는 것은 야고보는 말뿐인 것과 행함이 있는 것, 그 사이를 대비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곧 본인 스스로 믿음이 있다고 말만 할 뿐 행함이 없는 자를 향한 질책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야고보는 헐벗고 굶주린 자에 대한 우리의 태도를 예로 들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 일어나는 일을 설명합니다. 우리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 사람에게 그저 말로만 배부르게 하라, 더럽게 하라라고 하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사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어떤 사람이 자기 스스로 나는 믿음이 있어, 나는 믿음이 좋아 라고 말만 하고 있다면 어떨 것 같습니까? 자칭 좋은 믿음이라고 주장하지만 그 믿음을 입증하는 행함이 뒤따르지 않는다면 어떻게 그 믿음을 인정하느냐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성도의 믿음이 만일 참된 것이라면 반드시 행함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다고 강조합니다. 그렇지 못하다면 그 믿음은 처음부터 잘못된 것이고 아예 믿음이 없었다고밖에 말할 수 없다는 것이죠. 이 말씀의 핵심은 믿음과 행함은 분리될 수 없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믿음과 행함을 이원론적으로 둘로 나누어 생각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손이라고 하면 손바닥과 손등 둘 다 포함해야 합니다. 앞뒤가 다 손바닥이, 손바닥일 수는 없습니다. 참된 구원의 믿음은 믿음과 행함이 하나여야 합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믿음은 삶에서 드러나야 함이 있어야 한다는 말이죠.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살아있는 행동을 낳습니다. 말씀을 아는 대로 주님께 배운 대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더불어 하나님을 의지하는 실제의 삶으로 나아가는 참 믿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신앙 공동체 여러분, 우리는 참믿음, 살아있는 믿음의 소유자입니까? 그렇다면 이제 삶으로 그것을 증명하여야 합니다. 입술만이 아닌 삶의 현장에서 입증해 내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보이고 증명하여야 합니다. 행함으로 믿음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행함을 통해 믿음이 날마다 입증되는 놀라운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간구합니다. 고맙습니다.